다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Sing hey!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구호에 맞춰서 다 같이 따라 부르면서 박수도 치고 영상도 찍고 뭐 다 다 해. Family, Family, Night, Music, Music, Family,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Family, Family, Night, Music. 오케이, 빠르게 let's go! Family, Family, Night, Music, Music, Family, Family, Night, Night, Music, Family. 커진다, 커진다. 점점 커져. 신기해. 여러분 혹시 허리 안 아프세요? 허리 아프신 분들만 일어나서 놀아볼까요? 머리가 다 근데 무슨 가발 같아. 그 번개맨 가발 있잖아. 번개 파워! 그만. 알아서 그 알아서 머리 이쁘게 세팅해서 포샵 해주세요. 안 그러면 올리지 마. <laughs> 어? 자, 다 같이 가보겠습니다. Family! Night! Music! Let's go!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욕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스토랑 갈릭 토마토 Family! 드디어 저질렀어요. 파파의 생존 방식. 미스터 오늘 패밀리 파파의 물고기 물고기 We the fish.
Yes, Papa, baby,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baby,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오늘의 첫 곡. 아, 뭐 다섯 개밖에 없는데 나중에 이거 좀 추가를. My Baby Represent 이거 방금 했으니까 패스할까요? 그러면 이거 마지막 곡으로 하죠. 이거 됐다. 잠깐만. 아유, 오늘 문경초 백 회예요.
야, 너도 할 수 있어.
뭐?
너도 할 수 있어.
엘리베이터 잡아야지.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할 수 있어.
우리도 언젠간 오겠지.
어, 곧 오지 않나?
몰라?
몇 회예요? 예.
아, 어디 카메라에 써져 있는 것도 아니고.
뽑아, 뽑아.
백 개, 몰라.
자, 자, 일단 제가 어, 경초가 뽑겠습니다. 그러니까
미아파밀리아.
오, 오, 익룡. 자, 미아파밀리아 준비된. 뭐 귀찮게 정말. 자, 일단 음악을 어떻게 큐가 아, 어, 파파 아 파, 치치 네가 설마
어, 일단 감사합니다. 의상을 빨리 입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좀 불러줘요.
햇빛 밝은 거리에서 구걸하던 어린아이, 음, 내 이름은 부티, 사랑하는 파파의 파랑새. 태어나던 그날부터 사랑받은 귀염둥이. 그의 이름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의 친아들. 나는 너를 믿었는데 이젠 너를 용서 못해.
운명인가 도와주도 따라오네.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내 이름은 Let's go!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패밀리를 지키리라. 목숨 걸고 지키리라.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파파의 복수 나는 뉴욕의 godfather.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여리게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여리게 여리게 더 여리게. 그렇지.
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내 건 왜 안 불러? 뭐라도 말해봐! 뭐라고? 어, 그, 어, 고티는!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우리 다 같이 카더라 하시죠. 카더라.
카 루치아노 보티 보 루치아노 보 루치아노 보체티 카더라. 에이 이거 하고 싶었어 지금.
아, 이거 하고 싶어졌어.
이거 하고 싶어서 했네. 오스카
보스가 스무 살 때 세컨 애비뉴에서 뉴욕 경찰 일당과 십칠 대 일로 붙었다 카더라.
세컨 애비뉴? 뉴욕 경찰관
보스는 용감했다.
뭐 하느라고 못 들어봤어.
끝에
실제로 많이 헤이! 헤이!
발목을 찔렸다. 그리고 살아남았다 카더라.
스타카토.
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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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나는 두 눈 감은 입술 가문의 영광 영광의 상처 사라진 목적 잃어버린 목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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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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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소리 질러. 덤벼 덤벼 뭐야?
가사 까먹었다. 뉴욕 경찰 일당과 카더라.
팔에 목을 찔렸다.
카더라.
다시 골반 준비.
그리고 살아남았다 카더라.
Let's go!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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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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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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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아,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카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드디어 아, 목 아프다, 목 아프다 하지 마. 에이, 아껴도 마지막 곡 주세요. 우리의 무대.
My baby 내 새끼 민주와 권총.
민수아.
민주와 권총가 아니잖아. My baby
아, 내 새끼.
그 와중에 나 민수로 들었어.
우리의 무대 밤새 취해 있고 싶어. 내 새끼 내 새끼 권총과 탕탕 후루후루 아폴로니아 밤새 취해 있고 싶어.
그런 거 웃어주지 말라고. 버릇 나빠져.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죽음마저도 oh so sweet. 와.
그대와 함께라면
죽음마저도
죽음마저도
헤어질 수 없어.
안 되겠다 그래.
이제 헤어질 수 없어. My love, my love.
가볍게 뛰어 한 번 더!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죽음마저도 oh so sweet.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그대의 눈물 이제 헤어질 수 없어. 그대의 미소 이제 헤어질 수 없어.
My love.
My love, my love.
고마워요. 약속 지켰다. 야, 이 공연을 백 회를 했다고?
진짜 대단하다. 이거 이걸 이대로 넘어갈 수 없지. 이대로 넘어갈 수 없어.
너, 너 별거 아니야. 뭐 니네들 뭐 이렇게 낼 끼야.
자, 경초야. 백 회 기념으로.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Apollonia, melody from my heart to you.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그 가사 많이 틀린 거 좀 잊어주세요.